반갑습니다. 코인 투자 쉽게 하자의 차교수입니다. 자, 우리 크로노스 홀더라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현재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 오늘 드디어 좀 조정이 나오고 있죠. 자, 크로노스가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엊그제부터 해서 지금 트럼프 미디어에서 이 CRO 코인, 크로노스 코인을 10억 달러를 매수하게 되면서 지금 지속적으로 연일 상승세를 보여줬었다라는 건데, 자, 많은 분들이 현재 시점에서 지금이라도 털고 나가야 되나 요런 고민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크로노스 코인의 기술적인 차트 분석과 더불어 남아있는 일정에 대해서 핵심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크로노스 물론 호재도 호재죠. 제가 보고 있는 건 트럼프 일가에서 밀어주고 있는 코인들 단기적으로 반짝했었던 건 맞아요. 자, 그렇지만 제가 궁극적으로 보고 있는 건 사실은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 지금 조만간에 한번 크게 올라올 자리였다라는 거고요. 자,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우리가 차트를 넓게 펼쳐서 보셨을 때 여기 가운데 핑크색 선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자, 이 핑크색 선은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181선, 즉 반년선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보통 시세가 반년선 아래로 낙폭을 보여준 경우에 항상 강한 상승을 동반을 했었다라는 건데요. 자, 요거는 우리가 과거에 2024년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2024년도에 낙폭 한번 보여줬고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냈었죠. 그래서 지금 최근의 모습을 보시게 되면은 결국에 이 피보나치의 최상단 라인을 뚫어주는 요 시점부터 시작을 해서요. 지금 여기 반년선을 돌파하는 시점부터 어떻게 됐어요? 쉬지 않고 상승세를 보여줬다라는 거죠. 이거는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우리가 비트코인 차트를 봐도 똑같습니다. 자, 비트코인도요. 여기 지금 가운데 핑크색 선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자, 2025년도 들어서면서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고 지금 핑크색 선 아래로 낙폭을 보여주고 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일전 전고점 매물대를 소화한 다음에 요번에 신고점을 갱신을 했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으로 지금 몇 배가 올랐습니까? 거의 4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는데 4배가 오른 만큼 단타 세력들이 많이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윗구간에서 충분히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 번 더 반등 준비를 하는지 이거를 체크한 다음에 대응을 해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결국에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뭐냐? 결국에 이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주포 세력이 존재를 합니다. 이 주포 세력이 누구인지 알아야 우리가 상승이 어디까지 나와줄지, 그리고 하락이 시작이 된다면 어디서부터 하락이 시작이 되는지 짐작이 가능하다라는 건데, 해당 화면을 보시면 해당 사이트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고요. 자, 해당 사이트에서 보셔야 되는 건 뭐냐? 바로 이 부분. 지금 private token sale 기간이라 그래서 초기에 저가의 토큰을 판매를 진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 토큰을 구매했었던 게 바로 아래에 보이는 DWF 랩스라는 회사가 지금 1,000만 달러 가량을 구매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코인 투자를 몇 년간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DWF 랩스라는 회사가 이 바닥에선 굉장히 이 더러운 짓을 많이 하는 MM 세력 중에 하나거든요. 자, 무슨 얘기냐면은 네이버에 DWF 랩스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요, 지금 하단 부분에 글이 하나 나와 있거든요. 자, 비트코인 카페에 DWF랩스 같은 MM들이 투자한 종목이라는 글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글을 잠깐만 클릭해 보면은요, 지금 하단 부분을 보셨을 때 DWF랩스 안드레 글이 올라와서 하면서 말이 시작이 되고 있는데, 쉽게 얘기해서 이놈이 여태 시세 조작한 코인이 엄청난데, 즉 작전 세력이라는 거죠. 우리가 주식에서는 작전 세력이 불법이지만 사실 코인 시장에서 작전을 친다, 이거는 재단이 아니고서요 사실 법으로 규정이 되어 있는 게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러한 돈놀이하는 벤처스 회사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 번쯤 들어보셨어요? 이런 MM 세력이 마켓 메이커, 즉 작전 세력이라는 겁니다. 즉 쉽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과 그리고 앞으로 풀릴 물량에 대해서 해당 ICO 누구죠? DWF랩스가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다음 달에 얘네가 들고 있는 물량 중 일부가 lockup 해제가 된다는 소식을 입수를 했거든요. 자, lockup 해제, lockup 해제, 요즘에 유튜브 방송만 보면 너도 나도 lockup 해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 누구의 물량이 풀리는지도 모르는 채 그냥 막연하게 lockup 해제가 된다라고만 떠들어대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경각심이 많이 없어지셨거든요. 자, 무슨 얘기냐면은 제가 간단하게 예를 들어 솔레이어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을 때 4월 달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중순부터 갑작스럽게 매수세가 붙는 게 포착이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죠? 5월 달 들어서면서 쭉 말아 올렸다가 지금 5월 초입 구간 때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자, 이 이면에는 무엇이 존재를 했냐면요. 자, 해당 기사를 보시면 제가 솔레이어에 관련된 기사를 가지고 왔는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솔레이어의 토큰 언락, 이게 바로 lockup 해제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기사의 날짜를 한번 보시면 5월 8일이에요. 솔레이어가 이미 무너질 대로 무너지고 난 다음에서야 기사가 나옴으로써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뒤늦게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 모두 다 아시는 이 리플만 보더라도 올해 초에 뭐가 있었습니까? 리플의 대규모 lockup 해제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투자자들한테 시세를 뻥튀기 하게 되면서 수익을 안겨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해당 시세 조작이 폭로가 되는 기사글을 하나 가지고 왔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 뭐냐, 이 lockup 해제에 대한 경각심을 꼭 가지고 있어야 된다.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지금 크로노스 코인도 똑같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지금 다음 달에 lockup 해제 일정이 남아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제가 예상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렸을 때 우리가 단기적으로 급등을 한 만큼 조정의 구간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전의 모습만 보셔도 지금 쉬지 않고 상승을 한 것 같지만 사실 중간중간에 이런 식의 계단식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해당 라인에서 지지를 받은 만큼 여기서 보합권으로 만들어 가준다면 결국에 점차 우상향의 계단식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물론 중간중간에 개미털기 구간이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러한 개미털기 구간들마다 내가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내 평단가를 어느 정도 낮추면서 비중을 늘려갈 수가 있겠죠.
그러다 결국에 강한 상승을 한번 보여줄 텐데 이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하셔야 되는 게 뭐예요? 바로 해당 ICO 투자자 DWF랩스가 들고 있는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알고 계셔야 우리가 슈팅이 나오는 정확한 시기를 짐작을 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목표가가 있습니다. 이 목표가까지 알고 계셔야지 우리가 슈팅이 나와줬을 때 해당 부분이 마지노선인 줄 알고 세력들이 털고 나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나옴으로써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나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니 어떻게 개인 투자자가 ICO 투자들의 lockup 해제 일정과 목표가를 어떻게 하느냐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보통 개인 투자들이 해당 내용을 알기란 어려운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코인 투자만 10년을 가까이 해왔습니다. 그리고 코인 커뮤니티에서만 지금 8년째 활동을 해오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해당 ICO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를 입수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제가 지금 당장 유튜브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지 않는 이유는요. 해당 내용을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많이 보면 볼수록 세력들의 목표가는 변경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최근엔 해당 내용을 도용을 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한테 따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아니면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는 경우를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오픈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해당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화면에 적어드리는 번호 010-2971-0317 번호로 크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ICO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가 정리되어 있는 사진 파일 한 장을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러한 내용을 봐도 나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 지금 고점에 있는데 난 대응 방법을 알려달라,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저한테 문자를 주실 때 평단가도 한 번씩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해당 평단가에 맞는 대응 전략도 제가 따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보방 입장하시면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그리고 단기 스윙까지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께 오전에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8월 3일 날에 오늘의 맞돌이 코인 토카막 네트워크 안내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2시간 45분 만에 18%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지금처럼 약세 시장 속에서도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추세를 확인하면서 단타성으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무려 20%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24시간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3일날 새벽에 전반적인 시장의 하락폭이 심했다 보니 종목 하나를 더 추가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두 번 안내 후에 오늘의 맞돌이 코인 에테나 종목을 추천을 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추천 시간 하루 만에 무려 22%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더라도 제가 단타, 그 다음에 스윙 이런 부분들을 나눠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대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단기 종목들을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순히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보방 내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10%에서 20% 이상 수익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 개인 종목이 담긴 포트폴리오도 정보방 고정글을 걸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직접 확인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 정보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2971-0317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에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200통에서 300통 가까이 문자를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